요즘 제 자녀들을 보면 글자를 읽고 따라 그리는 것을 즐겨하는 모습을 종종 보곤 합니다. 그래서 아내는 집안 곳곳에 관심 글자들을 서서히 노출시키고 있는데요. 어느 날 제가 퇴근하고 와서 집에 와보니 아이들이 글자 읽는 놀이를 하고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쌍둥이 중 첫째가 하더니 누워있던 둘째도 흥이 나는지 한자 한자 또박또박 곧잘 읽어냅니다. 글자를 알아가는 기쁨이 좋은 것 같습니다.
포도, 우유, 바나나, 오리, 사자, 강아지. 포도, 나도 보여주는 바나나, 오리, 사자, 강아지.
개인적으로 저는 서른일곱 살이 되어서야 글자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확히 이천십육 년 일월 삼십일이네요. 이렇게 날짜까지 알고 있는 이유는 감사일기로 기록을 해놨기 때문입니다. 김병환 작가님의 사십팔 분 기적의 독서법에 인용된 헤르만 헤세의 글귀가 저에게 강력히 다가온 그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글자를 아는 것에 대한 감사함을 느끼면서 눈물을 하염없이 흘렸던 그때의 감사함 덕분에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해마다 수천수만의 어린이들이 학교에 입학하여 처음으로 글자를 써보고 한자 한자 글을 깨치는 모습을 보게 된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대부분의 아이들은 읽기 능력을 그저 당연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반면, 어떤 아이들은 한 해 두 해를 넘기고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도록 학교에서 배운 그 마법의 열쇠를 사용하며 새록새록 매료되고 반복한다. 오늘날 읽기는 누구나 다 배우지만 얼마나 강력한 보물을 손에 넣었는지를 진정으로 깨닫는 이는 소수에 불과하다는 얘기다. 난생 처음 글을 배워 혼자 힘으로 짧은 시나 격언을 읽어내고 또 동화와 이야기책을 읽게 된 아이는 스스로 얼마나 대견해 하는가. 그런데 소명을 받지 못한 대개의 사람들은 이렇게 배운 읽기 능력을 그저 신문기사를 읽는 데나 활용할 뿐이다. 헤르만 헤세의 독서의 기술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녀들에게 마법의 열쇠를 선물로 주고 싶네요. 지금까지 한 알의 밀알이 떨어져 많은 열매를 맺기를 바라는 독서 교육 콘서트 저자 밀알샘 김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